양옆이 거의 바다인데요. <laughs> 왼쪽도 바다, 그리고 오른쪽도 바다예요. 약간 숲이네요. <laughs> 그렇죠? 약간 늪지 같은 게 나오죠. 음, 기차가 스페인 국경을 벗어났습니다. 오늘은 아, 이 기차를 우리는 나르본에서 내려서 툴루즈로 가는 기차로 바꿔 탈까 합니다. 툴루즈는 페르마의 고향이죠. 예, 페르마는 뭐 정말로 많은 수학적인 업적을 남긴 사람입니다. 그래서 수학을 공부하는 모든 사람이 페르마, 페르마, 페르마 학원 이름으로 많이 들으, 들으시죠? 보통 페르마. <laughs> 왜 사람들이 그렇게 페르마를 학원 이름으로 많이 쓸까? 수학 학원 이름으로. 아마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그만큼 뭔가 그 수학의 근대화에 아주 큰 업적을 남긴 거고요. 가장 큰 업적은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라는 겁니다. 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라는 제목으로 그 영국의 작가 사이먼 싱이라는 사람이 어, 책을 하나 썼어요. 사실은 수학자도 아니고 일반 티비 아마 극작가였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사람이 쓴 그 책이 공전의 히트를 쳤습니다.
¿Tiene identificador su equipaje? Sí, todo lo que puedan, porque cualquier maleta sin identificar es un problema en Francia. Y en French is mandatory.
Para las maletas.
Sí.
차장이 오더니 갑자기 이런 스티커를 하나 주고 짐에다가 전부 매라고 합니다. 아마 아직 국경을 안 넘어갔나 봅니다. <laughs> 이게 국경하면서 짐 검사를 하려고 이름 name tag를 하나씩 준 것 같아요. 예. 여기서 툴루즈로 가는 게 지금 기차가 불편해서 오늘 갈 수 있을지 또 걱정이 됩니다. <laughs> 지금 부활절 휴일 오늘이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티비 작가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 사이먼 싱이라는 사람이 어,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 일을 하면서 우연히 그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를 증명한 앤드류 와일즈 다큐멘터리 필름의 작가로 참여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 그 티비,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를 만들 때의 모아두었던 모든 자료를 다시 모아서 어, 새로 정리해서 낸 책이 바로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고요.
No, no quiero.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모든 그걸 읽어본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깊은 감명을 받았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여하튼 그것 때문에도 더욱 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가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에서 어떤 게 가치로우냐를 우리가 따진다면 뭐 예술작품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물론 그게 가장 많이 쓰이면 가치로운 거죠. 그러나 어, 두 번째로는 어떤 사람들이 그걸 가장 많이 감동적으로 받아들이느냐. 그리고 그런 거는 사실은 작가나 영화나 그러니까 책이나 이런 거에 영향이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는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를 통틀어서 가장 유명한 얘기입니다. 예, 오늘 찾아가는 것이 수학적으로 가장 유명한 얘기를 찾아가는 겁니다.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부터 조금 이해를 하고 오늘 얘기를 들으시면 좀 더 이해가 쉽, 쉽지 않을까요? 아, 피타고라스 정리는 다 아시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아, z제곱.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그죠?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데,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제곱을 제곱이 아니고 삼으로 바꾼 게 바로 페르마의 정리입니다. 너무 쉽죠? x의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은 z의 세제곱. 그런데 뭐가 그렇게 삼백, 사백 년 동안 안 풀렸냐? 정확히 삼백오십육 년인가요? 하여튼 그렇게 안 풀렸습니다. 이 문제가 왜 이렇게 어려운 문제였느냐? 왜냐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는 숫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천 년 전부터 사람들은 그런 숫자를 다 알았어요. 예를 들어서 가장 간단한 숫자는 삼, 사, 오입니다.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의 제곱입니다. 그 하나만 알면 무한히 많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는 숫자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그거의 두 배. 그러니까 삼, 사, 오의 두 배니까 육, 팔, 십도 그 정리를 만족하고요. 그거 세 배. 구, 십이, 십오 이것도 만족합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는 정수를 무한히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숫자를. 근데 피타고, 페르마가 주장한 정, 페르마의 정리는 뭐냐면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이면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z세제곱이면 그걸 만족하는 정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 만족하는 정수는 없다. 이게 바로 페르마의 정리입니다.
쉽죠? <laughs> 실제로 그 사이먼 싱이 쓴 그 소설책에, 그 책에 보면 앤드류 와일즈라는 어린 아이가 열 살 때 도서관에서 이걸 처음 접했다 그래요. 그리고 어 이거 내가 풀 수 있겠는데? 수학자들이 삼백 년 동안이나 이걸 못 풀었다고? <laughs> 그러면서 도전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페르마가 더 고약한 짓은 뭐냐면 <laughs> 아, 페르마가 이제 이런 저런 데다가 낙서를 많이 해뒀었나 봐요. 근데 이제 페르마가 가장 좋아하던 책이 그리스 시대의 산술, 그러니까 디오판투스라는 사람이 친 책인데 아리스메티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 그냥 그 책의 여백에다가 이걸 내가 풀었는데 이 여백이 부족해서 여기에 적지 못한다, 이렇게 써놓고 돌아가신 겁니다. 아, 그 아들이 이제 에, 그 프랑스는 그런 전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뭔가 유작을 남기면 아들이 그걸 잘 정리해서 출판을 하는, 그래서 아들이 그걸 출판을 했지요. 그리고 많은 수학자들이 그걸 보고, 아니 페르마가 이걸 풀었다는데 정리는 없잖아요. 푸는 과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수학자들이 이거에 도전을 한 겁니다. 또 문제가 너무 쉽잖아요. 초등학교 열 살 먹은 애가 이해할 정도로 문제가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수학자들이 도전을 했고, 엄청나게 많은 수학자들이 자기들이 풀었다고 주장을 했는데 삼백오십 년 동안 그들이 풀었다고 주장한 모든 문제가 틀렸다고 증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유명해졌습니다. 마치 모나리자가 유명해진 이유가, 음, 모나리자가 한번 도둑을 맞았다고 그러죠. 그 다빈치의 모나리자가. 그래서 그 물건을 되찾는 과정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한번 뒤집히고 프랑스가 그러면서 아주 최고의 인기를 누렸다고 하잖아요. 아, 이 문제도 그렇습니다. 아주 정말로 날고 뛴다는 수학자들이 다 덤볐고 결국은 못 풀었기 때문에 최고의 인기를 누렸고요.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인가요? 영국 수학자 앤드류 와일즈라는 사람이 드디어 이 문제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마침표 얘기는 다음에 제가 더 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 이번에는 이 문제에 대한 설명, 그리고 사람들의 실패에 대한 얘기 하는 걸로 이 문제를 매듭짓겠습니다. 놓고 있다가 기차 놓칠 뻔했습니다. 내리는 지점을 놓칠 뻔했어요. 여기가 내려야 되는데 프랑스로 들어왔습니다. 나르봉역입니다. 아, 자, 또 프랑스는 어떨까요?
Treinta y siete.
وراندا
나르보네에서 기차가 없어서
جا يدق له ganga abu marago.
이 유레일에서 제공한 버스를 또 탑니다.
اه
원래는 이 버스비를 따로 내라고 그랬는데
اه ساك ده يبيس فوق كار كان شفتيني ده شمر راسي در.
오, 여하튼 뭐, 뭔가 심각하게 그분들끼리 얘기를 나눈더니 이 버스를 태워줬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유레일이 유레일 유버스가 됐습니다.
اه هناك انت نقول هناك هناك ده يخدموا كده قاعد يسرقوا قروزة نادم اللي عنده قروزة يعرفوا.
버스를 타고 갑니다.
أنا ما شفت بعيني. لا إله.
완전한 평야지대인데요. 프랑스는 높고 낮은 약간의 구릉이 있는데 눈을 가로막는 산은 없습니다. 완벽한 평야지대를 우리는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Ouais, pour faire les droits directs.
이렇게 들판을 달리다 보면 툴루즈가 마치 농업도시처럼 보입니다. 포도주나 생산하고 밀이나 생산하고. 그런데 여러분, 툴루즈는 프랑스의 최고의 우주 항공산업의 중심지입니다. 세계에서 세 번째로 인공위성을 발사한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러시아, 미국 다음입니다. 지금도 어, 우주산업, 유럽 우주산업을 선도하는 씨이에스인가요? 하여튼 나사 같은 기구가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나사 같은 곳이. 에어버스도 이쪽에 본사가 있고요. 여하튼 우주항공 이십일 세기의 최첨단 산업에 이끄는 테크노밸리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이 중심지입니다.
따라서 툴루즈는 프랑스에서 네 번째로 큰 아주 큰 도시입니다. 어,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처음에 파리에 있던 우주항공 산업을 일로, 이리로 내려보내고 직원들한테 일 년 후에 다시 파리로 돌아갈 사람들을 알아봤다나 봐요. 뭐 처음에는 뭔가 혜택을 줬겠죠, 지방으로. 아무도 안 돌아갔다고 합니다, 파리로. <laughs> 그만큼 이곳이 살기가 좋은 거죠. 어. 도착했습니다. 툴루즈. 버스를 타고 <laughs> 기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 기차역 앞으로 흐르는 이 작은 개울만 봐도 아주 낭만적으로 보이네요. 운하처럼 보이네요. 작은 운하로 보입니다.
T'as la gare, euh, là c'est la gare S N C F, hein, la gare ferroviaire.
기차역을 도착하면서 이렇게 밖에서 보기는 처음입니다.
J'avais fait ça moi aussi. Ouais, il y a-
제가 여기 지금 세 번째 이상 오는 건데 전혀 도시가 저 새로운데요. 전혀 제 기억에 있는 도시는 아니에요. 그 이 앞에 이렇게 멋진 운하가 있었던 기억도 없고요. 엄청 도시가 깨끗한데요? <laughs> 이렇게 멋진 도시였나요, 툴루즈가?